이러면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왜 얘기를 안 해? 좋아, 좋아진 세상. 빨리빨리! 빨리빨리! 위험해! <laughs> 다시 찍어야 될 수도 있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아요.
네.
목적지는 어디로 가신다고 그랬죠? 음.
목적지가 수, 네, 수유역.
수유역.
네.
어, 연습하러.
네, 수유역에서 이제 연습할, 이제 내일 또 삼 대 삼 있어가지고 그 연습할 친구들을 만나러.
아. 본인에 대한 간단한 소개 좀 해주세요.
일단은 저는 부산 사람이고요. 부산 사람인데 스물네 살. 그리고 트레이비트라는 이제 형기 형이 주영기 시저가 리더인 팀인, 네, 트레이비트하고, 네네네, 랑 이제 여자친구 묘랑 같이 팀을 하고 있는 레피즈, 이렇게 두 분 둘이서 활동하고 있는 이제 고프라고 합니다.
시저. 그 친구도 부산 친구잖아요. 아. 음, 예.
이도건입니다. 네.
어, 요즘 가지고 있는 고민이 어떤 거예요?
고민 그냥 복합적인데, 음, 솔직히 딱 이 나이쯤 되면 다 똑같은 거의 비슷한 고민을 할 것 같아요. 그냥 현실, 돈에 부딪혀서.
음,
그래서 원래 다니던 학교가 일반 학교거든요.
음,
따로 부산에 일반 학교 다녔었는데 학교를 다니고 나서 춤을 시작했어요.
음,
그래가지고 일 년 배우고 그 다음 군대를 갔다가
음,
작년에 이제 제 전역하고
음,
계속 추고는 있는데, 이제 솔직히 이제 떨어져 살고 이러면은 매번 부모님 손을 빌릴 수가 없으니까.
음,
근데 춤도 막 서울에서는 솔직히 약간 다른 지방만큼의 그런 분위기가 안 나와가지고 여- 매일매일 편하게 연습할 수 있고 약간 가족 같은 사람이 있는 그런 공간도 없고,
음, 음.
항상 뭐 연습실 가려면 대관해야 되고 아니면 뭐
그럼 일반 학교라고 하는 건 일반 대학교?
부산대.
부산대.
네.
아. 그러면 과가 아까 얘기했던 그 조경.
네, 조경학과.
그럼 졸업을 아직 안 한 거네요?
네, 지금 휴학 상태.
뭐 학비 이런 것 때문에 좀 부담스러워서?
일단은 너무 안 맞아요.
아, 그 뭔가 여러 가지 자기 저, 적성에 안 맞는구나.
성적 맞춰서 가는데. 네.
아,
그래서 서울 올라온 것도 원래는 이제 대학 학비까지는 이제 부모님이 해주시겠다고 하셔가지고 다녔, 다니고 있었는데
음. 음.
서울 올라온 것도 이제 휴학을 하고 원래는 제가 머리를 배우려고 했었거든요.
헤어 디자이너?
네, 이제 해- 그 웨딩 머리 만져주고 그냥 손으로 하는 뭔가가 재밌어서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투자를 해달라고 휴학을 하고 만약에 일단 그 학교에 갈 돈을 나한테 투자를 해주고 만약에 그 계획대로 안 되면은 그냥 아무 말 없이 학교를 다니겠다고 그래서 쇼부를 보고 서울에 올라왔었거든요.
음.
근데 일단 배우는 게 돈 삼백 넘게 깨져가지고
음. 아, 배우긴 배웠어요?
아니요, 배우려고 <laughs> 하다가
하다가 이제 약간 포기했구나.
그냥 집안 사정이 막 그냥 아버지 말씀하시길 좋, 뭐 그렇게 막 좋진 않아가지고 그래서 기다리는 와중에 디자인을 시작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싶어서.
그러면 지금도 아직 그쪽 생각이 있는 거네?
그렇죠. 한번 배워보고는 싶은데.
그러다 또 이제 아예 브랜드가 잘 되면 <laughs> 브랜드로 이제 붙이실 수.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어떻게 보면 본인의 관심사와 생계가 약간 연결되는 상황이라 뭐 어쨌든 좋아하는 거 위주로 하려고 하지만 그래도 돈을 어떻게 보면 쫓고 있는 거네.
네. 그렇죠.
어.
그거 아니었으면 계속 춤만 췄겠지만
음,
그래도 저도 걱정은 되더라고요, 되게. 그 차라리 스트레스 받을 거면은 그냥 제가 관심 있는 쪽에 스트레스 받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서 알바하게 되면은 솔직히 올라와서 알바를 진짜 많이 했었는데 구하는 것도 진짜 일이고 거기서 막 다시 일 배우고 또 이런 것도 일이고 그냥 예.
음, 음,
그 뭔가가 지금이 막 늦은 나이는 아니지만 너무 빠른 나이도 아니라고 생각해서 네, 이것저것 빨리 한번 그냥 손을 대보고 싶었어요.
음. 지금은 어때요? 좀 생계나 이런 것들이 좀 괜찮아요?
지금이 솔직히 제일 <laughs> 힘들죠.
제일 힘들어요?
네, 제작을 네네.
지출이 많고? 그럼 보통의 수입은 어디서 얻는 거예요?
지금은 네, 지금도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어요.
어떤 아르바이트예요?
최대한 비슷한 쪽 하려고 그냥 쇼핑몰 포장하고
아, 그 뭐 씨에스 뭐 이런 것처럼?
네, 최대한 그냥 알바로는 생활비만 쓰고 그 위로 번 돈은 계속 거기 키우는 데만 집중하고
음, 어떻게 보면 지금 투잡이네, 투잡.
네,
쓰리잡이네. 댄서 활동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아르바이트도 해야 되고, 브랜드도 준비해야 되고.
네, 알바도 하고 네,
브랜드 name은 정확히 뭐예요?
베스탑이라고
베스탑? 네. 어, 무슨 뜻인가요?
뜻은 이제 스탑이 이제 정류장인데 이제 들렀다 가야 되는 곳?
음. 음.
네, 그런 느낌.
어, 의미가 재밌네.
<laughs>
베스탑, 여러분들 빨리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조회수가 많이 뜰지 모르겠는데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네.
본인의 고민은 들었지만 사실 이거는 뭐 해결 방안이 있다기보다는 뭐, 어, 계속 해, 해와야 되는 고민이니까.
계속 끝까지 갖고, 네네네. 네. 일단은 제가, 전 잘 모르니까 트립을 왜 접었는지.
음, 야, 되게 심오한 질문이다.
네. <laughs> 저 되게 많이 갔었거든요.
음,
많이 연습도 하고 이랬는데.
트립 스튜디오는 완전 접지는 않았어요. 완전 접지는 않았고 진짜 하고 싶어서 계속 나도 뭔가
음, 음,
아픈 손가락? <laughs> 어, 약간 계속 신경 쓰이는 아픈 손가락도 아닌 것 같아.
음,
지금, 지금 뭐 칼에 베인 손가락? 계속 신경 쓰이는?
음, 아,
어, 그러니까 진짜 계속 하고 싶은데 뭐 사실 자금의 압박이죠. 음.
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솔직하게 얘기하면은 더 하고 싶은데 상황이 좀 잘 안 따라주는? 그래서 지금 그 상황을 만들려고 뭐 다른 일들을 좀 많이 병행을 하고 있는 거죠.
음, 음.
새로 다음 이제 추천해 주실 분.
네, 네. 저보다 한 살 동생인데,
음. 네.
어, 그런 거랑 편하게 갔다 올 수 있는데 그냥 소통할, 약간 다양한 방면에서 소통하고 이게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고민은 딱 그냥 금전적인 거.
음. 아, 해결될 겁니다.
<laughs> 그래서 네.
어, 파이팅이 있으니까 파이팅이 있는 만큼 잘 되겠지 뭐.
감사합니다. 저 앞에 엔젤리너스 있거든요. 저희 버스 뒤에 택시 앞에 이제 네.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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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할 수 있어. 신호가 아직 남아있어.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요. 네. 트립 스튜디오는 뭐 오늘 인터뷰 때도 얘기가 나왔는데, 음, 많은 분들이 얘기를 해주시는 만큼 저도 똑같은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고요. 기다린다는 표현보다는 준비를 하고 있죠. 열심히 노력하면서 상황이 만들어지기를 이제 지켜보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언제라고 확답을 드릴 수는 없겠지만, 어, 더 빠른 시일 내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만한 공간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을 할 거고, 더 좋은 모습으로 오픈이 되게끔, 어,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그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어, 새로운 영상 올라올 때마다 많은 관심도 가져주시고 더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들이 보고 즐기실 수 있을 만한 컨텐츠들을 많이 만들어낼 테니까 어, 많은 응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까지 태였습니다.